장애학생 학습도우미 지원 사업을 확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은평구의회 오영열 의원은 지난달 이십팔 일 열린 본회의 오 분 발언에서 장애학생의 학습권 보장을 위한 장애학생 학습도우미 사업을 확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 의원은 초등학교 장애학생의 학습을 지원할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라며 장애학생의 원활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학습 도우미 양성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장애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소수의 인원이 다수를 케어하기에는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사례로 강동구 같은 경우 이미 장애학습 학습도우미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으며, 영등포 같은 경우 민간 협치 사업으로 장애학생 학습도우미 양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이수한 수료생들이 학교로 배치되어 장애학생의 식사 지도, 학습자료 및 학용품 준비, 아동 보조 등 학습활동 지원 업무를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지자체에서 유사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우리 은평구도 이제는 나서야 할 차례이지 않나 싶습니다.